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여러분, 저 성덕됐어요. 바로 저의 인생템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 뷰티 브랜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유일하게 내돈내산으로 one brand 메이크업을 진행했던 브랜드, 바로 뮤드인데요. 오늘 이 영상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 뮤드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인간 뮤드 메이크업을 했었는데 오늘 또다시 인간 뮤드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뮤드 제품으로 메이크업도 했고 뮤드 시그니처 컬러에 맞는 옷을 제가 찾아가지고 구매를 해서 입고 왔습니다. 저 오늘도 좀 인간 뮤드 된 것 같죠? 뮤드는 뭐 다른 제품들도 물론 잘 만들긴 하지만 브랜드 첫 제품이 마스카라였을 만큼 뮤드는 굉장히 마스카라에 진심인 마스카라 장인 브랜드거든요. 제가 이렇게 뮤드를 애정하고 뮤드에 입덕하게 된 것도 바로 마스카라를 쓰면서부터인데요. 제가 뮤드 마스카라를 처음 쓴 게 벌써 2년 전인데 제가 그 2년 동안 이렇게 제가 엄청나게 다양한 마스카라도 많이 써봤어요. 근데 타 마스카라들이 처음 써봤을 때는
뮤드 마스카라만큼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몇 번 더 쓰다 보면은 아, 아니더라고요. 뮤드 마스카라를 따라올 마스카라는 진짜 절대 없더라고요.
또 제가 지인들한테 뮤드 마스카라 영업을 정말 많이 해가지고 그 지인들도 뮤드 마스카라를 써보고
아, 이거 내 인생 마스카라다 라는 후기를 정말 많이 보내줬어요. 근데 그런 뮤드에서 이번에 새로운 마스카라가 나왔다고 하거든요. 인스파이어 롱래쉬 컬링 볼륨 컬링 마스카라에 이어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멀티 픽서 마스카라가 새롭게 출시돼서 오늘 제가 이 신상 마스카라들 아주 꼼꼼하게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너무나도 극찬하는 뮤드의 새로운 마스카라라 기대가 된 것도 있지만 걱정되는 마음도 되게 컸거든요.
워낙 기존에 나와있던 마스카라들이 제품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과연 이 신상 마스카라가 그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까? 잘 만들어야 본전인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뒤에 자세하게 얘기해드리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스키니 마스카라를 선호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과연 저게 내 마음에 들까라는 생각도 했었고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스키니 마스카라 써봤잖아요. 아, 근데 역시나 너무 좋더라고요. 마스카라 장인 브랜드 맞아요. 아이장인 뮤드의 뉴 인스파이어 컬렉션으로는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3컬러, 인스파이어 멀티 픽서 마스카라 1컬러로 총 4개의 마스카라가 출시됐는데 이 4개 마스카라 모두 엄청 스키니한 마스카라예요. 기존의 마스카라들과 비교해보면 일단 외관만 봐도 신상 마스카라가 기존 마스카라들에 비해서 얇고 크기가 작은 게 느껴지시죠? 뮤드 마스카라가 원래도 브러쉬가 얇은 편에 속하는 마스카라인데 이번 신상은 진짜 압도적으로 얇더라고요. 그리고 길이도 조금 짧아져서 전체적으로 크기가 작아지면서 얇아진 브러쉬였어요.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는 슬림하고 완만한 곡선을 가진 슬림 곡선 모양, 멀티 픽서 마스카라는 슬림하고 곡선이 없는 슬림 일자 모양인데 곡선이 있든 없든 기본적으로 둘 다 슬림하고 작다 보니까 속눈썹에 바를 때 섬세하고 꼼꼼하게 바르기 편했어요. 또 이번 스키니 마스카라는 기존 마스카라랑 다르게 본통 부분보다 손으로 잡는 부분이 더 길게 나왔는데 이렇게 얇고 작은 브러쉬를 최대한 손에 가깝게 잡을 수 있다 보니까 엄청 섬세하게 바를 수 있어서 진짜 숨어있는 속눈썹 하나하나 다 살려서 바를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제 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눈두덩이에 살도 있는 무쌍 같은 속쌍의 눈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속쌍이나 무쌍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메이크업 했을 때 마스카라를 했냐 안 했느냐로 화려함과 이미지가 진짜 확 달라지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세워서 마스카라를 바르면 눈두덩이에 진짜 잘 묻어요. 근데 이 스키니 마스카라는 브러쉬 자체가 엄청 얇다 보니까 속눈썹을 바짝 세우고 마스카라를 발라도 엄청 섬세하게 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를 때 눈두덩이에 잘 안 묻어가지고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또 이게 픽싱력도 좋아서 마스카라가 픽싱되고 나서 손으로 문질러도 번지거나 묻어나는 게 하나도 없고 물이나 땀에도 강해서 이렇게 물로 빡빡 문질러도 번지지 않고 유지력이 진짜 좋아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는 한 4가지 정도 있거든요. 짱짱한 컬링 지속력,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발리지만 속눈썹의 존재감은 확실하게 살려주는 거. 바를 때 굳이 큰 스킬을 쓰지 않아도 속눈썹끼리 예쁘게 달라붙어서 마치 트위저를 살짝살짝 쓴 듯한 느낌을 주는 거. 블랙만큼 또렷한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이 4가지 장점들을 신상 마스카라에서도 느낄 수 있을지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는데 그 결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짱짱한 컬링 지속력.
무쌍 속쌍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의 이 눈두덩이가 아주 속눈썹을 축축 잘 처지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스카라 고를 때 제일 1순위로 보는 게 컬링 지속력이거든요. 아까 보여드렸지만 제가 이렇게 수많은 마스카라를 써봤는데도 불구하고 뮤드 마스카라가 컬링 지속력이 압도적으로 좋았어요. 어느 정도로 좋냐면 제가 롱 래쉬 컬링 마스카라를 바르고 무려 13시간 후에 지속력을 봤는데 진짜 속눈썹 컬링이 거의 그대로 유지된 거 보이시죠? 제가 이날 수정 화장을 일부러 안 해서 얼굴에 유분기는 아주 잔뜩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마스카라는 진짜 그냥 그대로예요. 또 볼륨 컬링 마스카라도 8시간 후에 지속력을 봤는데 역시나 컬링이 진짜 그냥 거의 그대로 살아있죠. 그래서 이 신상 마스카라들도 지속력이 좋을지 제가 한번 살펴봤거든요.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를 쓰고 6시간 후에 지속력을 봤는데 제가 이날 약속이 엄청 늦어가지고 마스크 쓰고 니트 입고 엄청나게 뛰어서 땀을 뻘뻘 흘리고 심지어 이날 비가 와서 날도 습했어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도 진짜 아주 살짝 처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거의 비슷하게 컬링이 짱짱하게 유지됐어요. 멀티픽서 마스카라도 9시간 후에 지속력을 봤는데 이렇게 진짜 그냥 거의 차이가 없죠. 이건 역시나 그냥 거의 그대로예요. 그래서 첫 번째 짱짱한 컬링 지속력 테스트는 매우 확실하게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속력 테스트를 했을 때 모든 마스카라들이 번짐 없이 깔끔하게 그대로 유지되기도 해서 컬링 지속력, 픽싱력 모두 다 좋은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깔끔한 발림성 그리고 확실한 존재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마스카라에서는 되게 모순적인 말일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저는 볼륨감을 살리기 위해서 좀 지저분하게 발리는 마스카라를 좋아하지 않는 편이에요. 근데 또 너무 깔끔하기만 해서 롱 래쉬랑 볼륨감을 별로 살려주지 못하는 마스카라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깔끔하게는 발리는데 그 깔끔함 대비 롱 래쉬와 볼륨감은 잘 살아나서 속눈썹의 존재감은 잘 살려줘야 하는 거죠. 근데 기존의 이 뮤드 마스카라가 이 모순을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마스카라였어요. 뮤드 롱 래쉬 볼륨 컬링 마스카라 모두 화이버가 있어서 롱 래쉬 기능을 짱짱하게 해주고, 근데 또 화이버가 있음에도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침 없이 마스카라 똥 없이 한 올 한 올 진짜 깔끔하게 발려요. 근데 또 이 깔끔함 대비 볼륨감도 야무지게 잘 살려줘서 속눈썹이 존재감이 확 화려하게 살아나죠. 근데 일단 이 부분은 신상 마스카라가 처음부터 살짝 장벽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게 스키니 마스카라잖아요. 제가 영상 초반에 스키니 마스카라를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속눈썹의 존재감을 살려주지 못해서예요. 제가 여태까지 써본 스키니 마스카라는 깔끔하기만 하고 좀 밍밍하게 속눈썹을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기 전에 솔직히 걱정을 좀 했거든요. 근데 얘는 다르더라고요. 기존 마스카라는 둘 다 화이버가 있는데 신상 마스카라는 둘 다 화이버가 없는 묽은 젤 제형이에요. 근데 얘가 이렇게 화이버가 없는데도 그냥 이 마스카라 액 자체만으로 어느 정도 롱 래쉬를 해주고 볼륨감도 살려주더라고요. 제형 자체도 묽은 제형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깔끔히 잘 발리는데 이런 묽은 제형 그리고 스키니한 브러쉬에 비해 속눈썹의 존재감이 되게 많이 확 살아나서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스키니 마스카라인 듯 스키니 마스카라 아닌 스키니 마스카라예요. 세 번째, 바를 때 속눈썹끼리 알아서 예쁘게 붙어서 큰 스킬 없이도 트위저를 쓴 것 같은 효과를 내주는 것. 기존의 뮤드 마스카라가 트위저를 따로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바를 때부터 이미 속눈썹끼리 예쁘게 붙으면서 정리가 되면서 발렸거든요. 그래서 이 신상 마스카라들도 과연 바를 때 예쁘게 발릴 것인가 제가 체크를 해봤거든요. 볼륨 컬링 마스카라랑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발랐을 때를 비교해보면 둘 다 속눈썹이 알아서 예쁘게 붙어서 정리되면서 발린 거 보이시죠? 마지막 네 번째, 블랙처럼 또렷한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
앞에서 계속 말해왔듯이 저는 속눈썹의 존재감이 확 살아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시중에 브라운 마스카라를 쓰면은 얘가 그 브라운의 여리여리한 컬러감 때문에 속눈썹의 존재감이 오히려 마스카라를 하기 전보다 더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블랙 마스카라만 거의 고집을 해오면서 사용을 했는데 제가 뮤드 브라운 마스카라를 만나면서 브라운 마스카라에 입덕을 하게 됐어요. 뮤드 마스카라의 브라운 컬러는 이렇게 다른 브라운 마스카라와 달리 붉은기나 노란기 없는 정말 찐 고동색 느낌의 진한 브라운이라 이렇게 블랙 컬러랑 브라운 컬러를 사용했을 때를 비교해보면 브라운의 부드러운 느낌은 살려주되 블랙처럼 또렷하게 속눈썹의 존재감을 살려줘요. 이번 신상 중에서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는 총 3가지 컬러감이 나왔는데 블랙이랑 브라운은 제가 이미 다른 마스카라를 써봐서 색감을 알잖아요. 근데 이 문제의 3호 에스프레소, 얘도 완전 또렷하더라고요. 3호 에스프레소 컬러는 기존 브라운 컬러 대비 오묘한 핑크빛이 들어간 더 밝은 브라운 컬러인데 다른 브라운 마스카라랑 비교해도 색감이 좀 더 진하고 핑크 브라운 마스카라랑도 비교를 해봤는데 이거랑 비교해서 보니까 에스프레소 컬러는 그냥 브라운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붉은기가 심하지 않죠? 그리고 브라운 컬러랑 에스프레소 컬러를 좀 더 자세히 비교를 해보면 브라운 컬러가 아메리카노라면 에스프레소는 라떼예요. 그래서 둘 다 또렷하긴 한데 에스프레소 컬러가 좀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브라운 마스카라는 원쿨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또렷한 브라운이라면 에스프레소 컬러는 웜 톤 분들한테 강추하는 컬러예요. 홀 아이 메이크업하고 이 에스프레소 컬러로 마스카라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 색감이랑 마스카라 색감의 결이 부드럽게 정말 찰떡으로 이어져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블랙이 제일 무난한 컬러감이라 1순위로 제일 추천드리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뮤드 마스카라는 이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랑 에스프레소 컬러도 여러분들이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에 뮤드에서 이렇게 픽서 마스카라도 출시가 됐잖아요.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는 watery하지만 선명한 제형이라면 멀티 픽서 마스카라는 이렇게 반투명 젤 제형이라 훨씬 투명하게 발색돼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마스카라인데 근데 얘도 어쨌든 반투명한 블랙 색감이기 때문에 투명 픽서 마스카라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선명하고 또렷하게 발리는 타입이에요. 여러 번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선명하게 올라가고 시간이 지나도 하얗게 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픽서 마스카라를 한두 번 정도 더 덧바르면 블랙 마스카라에 견줄 만큼 또렷하기 때문에 얘는 자연스럽게 선명한 느낌, 그리고 블랙처럼 또렷한 느낌, 이 두 가지 느낌을 낼 수 있는 마스카라예요. 그리고 또 얘는 픽서 마스카라이기 때문에 마스카라 사용 전이나 후에 얘를 발라줘가지고 마스카라랑 같이 사용을 해주면 일단 기본적으로 지속력은 더 짱짱하게 높아지고요. 또 다른 장점은 한 가지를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두 개를 같이 발랐을 때 롱 래쉬와 볼륨감이 훨씬 더 살아나요. 또 얘가 슬림하고 작기 때문에 브로우 마스카라 대체해서도 사용해주기 좋아서 멀티 픽서 마스카라라고 불릴만 합니다. 오늘 이렇게 진짜 저의 찐 텐션을 가득 담아서 뮤드 신상 마스카라를 기존 마스카라하고 비교도 해가면서 정말 미친듯이 꼼꼼하게 리뷰해봤거든요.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이번 신상 마스카라 역시 너무너무 좋아서 마스카라 장인 브랜드라는 뮤드의 명성을 잘 이어나갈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신상 마스카라는 기존의 뮤드 마스카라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처음 써보시는 분들한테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마스카라예요. 이 신상 마스카라들은 올리브영에서 바로 어제 선런칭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런칭과 함께 할인 기획전이 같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무려 일주일 동안 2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영상이 지금 올라간 4월 4일 오늘은 올리브영 오늘의 특가로 5%나 할인된 25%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셔서 이번 뮤드 신상 마스카라 꼭 구매해보세요.
이건 진짜 정말 진지하게 놓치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이건 꼭 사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이렇게 인간 뮤드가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 메이크업 튜토리얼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일단 베이스는 뮤드 허그 쿠션 19호 상아 컬러로 발라줬는데 이 쿠션도 마스카라처럼 저의 인생 쿠션이거든요. 이게 제형도 진짜 얇고 얇게 대비 커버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아서 진짜 제품력이 좋은 쿠션이에요. 마무리감도 너무 매트하지도 그렇다고 글로우하지도 않은 정말 딱 적당한 정도의 마무리감이라 이렇게 매끈하게 피부 표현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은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1호 웜 메모리를 사용했는데 이게 적당히 미지근한 웜 컬러라 웜 톤인 제가 아주 살짝 쿨에 걸치고 싶은 메이크업을 할 때 그때 사용하기 엄청 좋은 컬러감이라 생각보다 손이 엄청 자주 가는 팔레트예요. 그리고 발색도 너무 진하지도 너무 여리여리하지도 않은 적당한 발색력을 가져서 바르기도 쉽고 또 이 팔레트가 펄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렇게 애교살에 올리면 아주 자글자글하면서도 화려해서 애교살이 완전 예쁘게 살아나요. 그리고 마스카라는 오늘 제가 속눈썹 존재감을 아주 화려하게 뽐내줄 거라 먼저 멀티픽서 마스카라 1호 클리어 블랙을 발라주고 다음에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1호 블랙을 덧발라줄 거예요. 진짜 이렇게 바르면 스키니 마스카라를 쓴 것 같지 않은 깔끔하지만 롱 래쉬 볼륨감 그리고 지속력까지 다 챙긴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팔레트에서 제일 화려한 글리터인 다즐링을 발라줄 건데 이 글리터가 입자가 살짝 크기 때문에 눈두덩이에 이렇게 얹어주면 굉장히 화려하게 표현이 돼서 완전 포인트 되는 메이크업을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플러터 블러셔 1호 피러펫이랑 팔레트 속 휘게 컬러랑 섞어서 블러셔를 올려줄 건데 이 뮤드 블러셔가 진짜 블러링 효과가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이 블러셔를 볼에 올려주면 모공을 완전 이렇게 매끈하게 커버를 해줘요. 그리고 제가 아까 애교살에 포인트 줬던 펄로 하이라이터 대신해서 사용해줄 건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코 음영도 살려주고 눈 앞머리에 포인트 주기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라세 립 틴트 1호 오운핑크 6호 모브모어를 발라서 뮤드의 시그니처 컬러감을 살려서 립 메이크업을 발라주면서 인간 뮤드 메이크업을 완성해줬습니다. 오늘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의 인생 제품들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는 뮤드의 제품을 리뷰해보다 보니까 제가 할 말이 엄청 엄청 많아가지고 오늘 영상이 좀 길었죠, 여러분? 그래도 이 꼼꼼한 리뷰가 여러분들의 구매 결정에 있어서 굉장히 도움을 줄 거라고 믿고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긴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 여러분, 오늘의 특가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